안녕하십니까. 삼성내과엠알영상의학과에서 내분비내과를 진료하고 있는 최영식 원장입니다. 갑상선 환자를 진료하다 보면 환자분들이 가끔 갑상선 질환도 유전이 되냐고 물어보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이번에는 갑상선 질환과 유전에 관해서 영상을 준비하겠습니다. 네, 갑상선 질환의 발생에는 유전적 요인과 환경적 요인이 관여를 합니다. 그래서 가족 중에 갑상선 질환을 앓고 있는 분들 경우에 어, 그 자녀분들이나 그 형제분들에서도 갑상선 질환이 잘 발생할 수 있습니다. 어, 갑상선 기능 항진증 중 가장 대표적인 질환이 그레이브스 병이라는 병입니다. 이 병은 자가 면역 질환에 의해서 발생을 합니다. 그래서 이 자가 면역 질환이 유전에 의해서 발생하기 때문에 그레이브스 병도 유전에 의해서 발생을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어, 일란성 쌍둥이에 대한 연구에 의해서 보면 어, 그레이브스 병이 쌍둥이에 의해서 동시에 발생할 확률은 삼십오에서 칠십 퍼센트 정도가 된다고 합니다. 그리고 그레이브스 병이 있는 가족 중에서 그레이브스 병이 생길 확률은 그레이브스 병이 없는 가족보다 두 배 이상이 더 높은 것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와 같이 그레이브스 병은 이제 유전이 많은 영향을 미치는 것으로 되어 있습니다. 갑상선 기능 저하증의 대표적인 원인은 하시모토 갑상선염이라는 이제 만성 갑상선염이 관여를 하는데요. 이 만성 갑상선염일 경우에도 자가 면역 질환에 의해서 발생을 합니다. 그레이브스 병과 마찬가지로 일란성 쌍둥이에서 어, 하시모토 갑상선염이 생길 확률이 약 삼십에서 한 칠십 퍼센트 정도 되는 것으로 보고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와 같이 이제 자가 면역 질환이 있는 경우에는 꼭 갑상선병만 생긴 것이 아니라 제일형 당뇨병이라든지 류마티스 관절염 이런 자가 면역 질환도 같이 잘 생기는 것으로 되어 있습니다. 이 갑상선암 중에 가장 흔한 암은 유두암이라는 암인데요. 우리나라의 경우에 한 구십 퍼센트, 심지어 구십오 퍼센트 이상이 유두암인데, 이 유두암일 경우에는 대부분 유전과는 관련이 없습니다. 그런데 간혹 이제 유두암 환자분들 중에서도 가족에 또는 형제 중에 같이 이제 갑상선 유두암을 앓는 경우는 있습니다. 그래서 유전은 되지 않지만 유전적 소인은 관여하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갑상선암 중에 아주 드문 어, 수질암이라는 암이 있습니다. 이 수질암은 약 팔십오 퍼센트에서는 수질암 자체만 생깁니다. 이 경우를 산발성 수질암이라 하는데 이 경우에는 유전과 관련이 없습니다. 그러나 한 이십오 퍼센트에서는 유전이 되는 이제 수질암이 있습니다. 이거 가족성 수질암이라고 하는데요. 이 경우에는 이제 모든 유전자가 다 돌연변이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이제 가족성 수질암이 진단되었을 경우에는 모든 가족분들을 저희들이 불러서 렛 유전자라는 알이티 유전자 검사를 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제 갑상선 기능 저하증이 있는 가족인 경우에는 이제, 어, 자녀들이 목이 갑자기 불러 있다든지 아니면, 어, 결혼을 할 무렵이 좀 됐을 경우에는 갑상선 검사를 한번 하시는 게 좋습니다. 그래서 혈액 검사나 초음파 검사를 통해서 이제 갑상선 기능 저하증이 생길 수 있는 또는 자가 항체가 있는지 검사하는 것이 좋겠고요. 갑상선 암일 경우에는, 수질암일 경우에는 당연히 이제 유전자 검사를 해야 됩니다. 그렇지 않으면 이제 한번 초음파 검사를 통해서 조기 진단해 보는 것이 도움이 될 것으로 생각됩니다. 어, 이번 영상은 이제 진료를 하면서 갑상선 질환을 앓고 있는 분이 어, 유전에 대해서 많이 궁금해 하셨기 때문에 제가 갑상선 질환과 유전에 대한 것을 준비하였습니다. 그래서 갑상선 기능 항진증이나 갑상선 기능 저하증이나 또는 기능의 이상은 없지만 이제 만성 갑상선염을 앓고 있는 분들은 어, 유전 확률이 많이 높기 때문에 가족분들은 어느 일정 시점에는 한 번씩 갑상선 검사를 해보는 것이 좋겠고요. 갑상선 암일 경우에는 대부분 유전은 관계없기 때문에 크게 검사를 할 필요는 없습니다. 다만 수질암이 있을 경우에는 어, 유전이 되기 때문에 그 경우에는 가족들의 유전자 검사까지 해야 될 것으로 되어 있습니다. 이번 영상이 여러분들에게 많은 도움이 되었으면 합니다. 감사합니다.